좋은 아침입니다. 어, 아침에는 이제 제법 날씨가 쌀쌀해지는데요. 혹시 감기 걸리시지 않도록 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도신경 하심으로 어, 팔월 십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어, 오백십육 장 한 장 더 하시겠습니다. 오백십육 장입니다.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clears throat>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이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많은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어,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어, 저녁에는 슬픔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제 지난 밤 어떠한 일들이 우리를 괴롭혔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이 새, 새롭게 어, 터오는 이 새벽녘에 이 아침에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또 오늘 하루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그 진리대로 살아나갈 때 그 기쁨이 하나님의 그 거룩한 빛이 그 영광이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환히 비춰지기를 그 기쁨과 함께 오기를 온전히 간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생각하고 나눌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달음의 영을 더하시고 정말 고난과 환난 가운데도 주의 말씀을 잘 지켜나가며 그 말씀 가운데 즐거움을 찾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어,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어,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마지, 어, 어, 마지막 두 단락의 말씀입니다.
드디어 이제 마지막이 왔습니다. 백십, 백육십일 절에서 백칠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백십구 편 백육십일 절에서 백칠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clears throat> 나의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켰사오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였나이다. 내 영혼이 주의 어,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켰사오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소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이 의로움으로 내 혀가 주의 말씀을 노래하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 택하였사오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였사오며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어, 지금까지 어, 시인은 자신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많이 묘사해 왔습니다. 그리고 간간이 자신을 이 세상의 나그네라 어, 표현해 왔는데요. 오늘 시편의 이 마지막 절 백칠십육 절에 보면 어, 저자는 자신을 잃어버린 양으로 묘사합니다. 잃어버린 양으로 묘사하고 정말 하나님의 보살핌을 간청합니다. 그 양을 돌보는 선한 목자의 예는 성경에서 너무나도 유명한 시편 이십삼 편, 그리고 에스겔 삼십사 장, 그리고 요한복음 십 장에 아주 구체적으로 묘사되어 있는데요.
에스겔에서는 어, 시편, 어, 에스겔에서는 거짓 목자와 참 목자를 비교하면서 하나님께서 참 목자로서 양을 어떻게 돌보실지를 어, 직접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에는 어, 선한 목자는 이러이러한 특성이 있다라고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어쨌든 성경이 설명하는 참 목자는 잃어버린 양을 찾아 곤경에서 구한 후 좋은 꼴을 먹이고 시냇가에서 쉬게 하는 목자입니다. 그래서 그런 목자가 함께 한다고 어, 믿고 있는, 신뢰하고 있는 저자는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어, 백육십일 절에도 보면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고자 하나, 어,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어, 고관들이라는 거 보면 어떤 이 힘있고 권력 있는 사람들이 이제 어, 저자의 믿음을 핍박하고 비방하고 어, 괴로, 저자를 괴롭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여전히 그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기 때문에 저자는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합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게 얘기하면 저자는 어, 주의 말씀을 경외하는 것이 그 안전함의 어, 근본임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어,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주의 율법을 사랑합니다. 하루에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합니다. 어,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어, 장애물이 있을지라도 언제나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습니다. 어떤 핍박도 저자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었습니다. 말씀에 대한 그의 사랑은 단순히 마음에만 있지 않고 또 그의 행동을 통해서도 표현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 잘 아시다시피 사랑은 단순히 명사가 아니라 동사입니다. 사랑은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랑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은 단순히 어, 그 말로만 표현된 것이 아니라 어, 그 저자의 행동과 삶을 통해서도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 핍박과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저자는 어, 절망하고 낙심하지 않고 정말 주의 법을 끝까지 사랑하고 지키려고 어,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계속 고백하죠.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싸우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합니다. 핍박 중에도 말씀이 즐거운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어, 대학교 일 학년 때 어, 저희 교수님이, 어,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는데요.
어, 그 교수님은 어, 크리스찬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무신론자에 가까우셨는데 어느 날 수업 시간에 들어오셔서 그 모든 학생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아마도 이제 저희, 저희 반에, 저희 클래스에 어, 크리스찬들이 좀 있다라는 걸 아셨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이 지, 어, 교수님의 질문이 무엇이었냐 하면, 예수를 믿으면 좋은 것이 무엇이냐? 예수를 믿는 것의 보상이 무엇이냐? 뭐 천국에 간다라든가 뭐 이런 얘기 말 말고 좀 더 실제적인, 실질적인 답을 해봐라 이러시는 거예요. 어, 그런데 <laughs> 저희 클래스에 어떤 누구도 그 질문에 답을 못하고 있었는데 어, 교수님이 이러시더라고요. 얼마 전에 한 목사님을 만났는데 어, 그 목사님에게 똑같은 질문을 했더니 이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다. 그런데 그 대답이 참 의미 있었다고 생각했다면서 그 대답이 무엇인지 예수를, 아, 너, 어, 우리에게 어, 그 대답을 이렇게 나, 이야기해 주셨는데 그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예수를 믿고 따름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고통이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어, 예수를 믿고 따르는 일에 좋은 일이 고통이다. 뭐 처음엔 이해가 안 갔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가 <laughs> 했는데 조금 생각해보니 그게 참 옳은 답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손해봐야 되고 억울해도 용서해야 되고 어, 초기 교회만큼은 아니지만 어떤 경우에는 어, 예수를 믿기 때문에 어, 핍박을 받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가족들에게 무시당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예수와 사랑에 빠진 우리들에게는 그것은 더 이상 고통이나 희생이 아닙니다. 어떨 경우는 그 고통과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고통이고 희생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는 그 일을 하면서 기쁨을 얻습니다. 즐거움을 얻습니다. 저는 어, 어, <laughs> 무신론자인 교수님에게서 엄청난 어, 기독교의 진리를 배운 듯한 그때 그런 생각이었는데요. 정말 우리가 사랑에 빠져 있다면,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람을 위해 겪어야 되는 고통과 그 사람을 위해 어쩌면 치러야 하는 그 희생이 그냥 고통과 희생이 아니라 그 즐거움과 기쁨이 어, 된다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도 다 경험하실 것입니다. 어, 연애를 하실 때 막 몇 시간씩 어, 차를 타고 long distance를 가서 만나기도 하고 막 몇 시간씩 전화를 붙들고 어, 전화 통화도 하고, 그게 어떻게 보면 고통이고 희생일 수도 있는데 그 당시 그게 고통과 희생으로 느껴지지 않는 거죠.
아마 저자도 그런 마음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죽을 것 같은 고통을 버티고 있다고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마땅히 당할 것들을, 마땅히 해야 할 것들을 이렇게 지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사랑에 만족하고 그 하나님 말씀에 즐거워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어, 정말로 어, 오늘도 어쩌면 여러분들 큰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 모르지만 어, 그 고통과 어려움에 집중하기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그 사랑 가운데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 은밀한 말씀을, 그 은밀한 어, 돌보심을 집중하는 게 어떨까요? 아마 그러면 잠시 그 고통과 고난을 잊으실지도, 잊, 잊으실 수도, 아니면은 그 고통과 고난이 더 이상 그 어렵고 힘든 환난이 아니라 어, 어쩌면 즐거움으로 다가올지도 모른다고 생각이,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는 이제 이 시의 마지막 단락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마지막 단락인데요. 어, 저자의 그런 결심과 어, 저자가 느끼는 그런 즐거움과 기쁨과는 상관없이 아직도 저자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피하지 않고 맞닥뜨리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기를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저자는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부르짖고 간구할 것입니다. 구원을 <clears throat> 가, 가르침과 그 깨달음을 꾸준히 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르짖음과 간, 부르짖음과 간구는 찬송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내 입술이 찬양하리이다. 내 혀가 주의 말씀을 노래하리이다. 주를 찬송하리이다. 어, 단순히 백십구 편뿐만 아니라 이 시편이 갖고 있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다. 어, 그게 뭐냐면 이게 낙심이나 두려움, 슬픔 이러한 좀 부정적인 감정은 어떤 경우에는 다리, 다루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루기 어려운 가장 큰 이유는 그 감정을 객관적으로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뭔가는 느껴지기는 한데, 그래서 너무 마음이 불편하기는 한데 그게 무엇인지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왜 내가 낙심하는지, 왜 내가 슬픈지, 왜 내가 화가 나는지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잘 모르고 그 감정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편은 그것을 글로 쓰거나 어, 아니면 노래로 부르게 함으로써 그 감정을 혹은 그 감정을 부르키는, 불러일으키는 그 원인과 환경을 객관적으로 보고 평가할 수 있는 시간과 마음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 그렇게 함으로써 마음에 있는 것들을 쏟아놓다 보면 내가 왜 이러한 감정을 느끼는지, 왜 이러하, 이러한 일이 있었는지를 좀 이렇게 이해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는 그 마음 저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발견하게 되고 결국엔 찬양으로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시편들이 이렇습니다. 시작은 불평과 불안과 간구함으로 시작하지만 나중은 항상 찬양으로 마무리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게 어, 저자는 저자는 어, 저자의 주변에서 어떤 비방과 핍박은 그치지 않았지만 정말로 말씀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그 절, 즐거워하는 마음은 어, 저자로부터 어, 빼앗을 수가 없었습니다. 말씀이 있으니 고난 중에도 탄식 대신 찬양이 흘러나왔습니다. 불안 대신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어, 말씀이 있을 때, 말씀을 사모할 때, 말씀에 집중할 때, 하나님과의 사랑에 집중할 때 어, 어떤 환경을 약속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당당하고 담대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주변에 어떤 일들이 있든지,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어떠한 비난을 하든지 저자는 당당했습니다. 담대했습니다. 이유 없는 핍박에도 이유 없이 웃을 수 있음은 주께서 모든 일을 바로잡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주의 말씀을 사랑하는 이들은 어둠 속에서도 넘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정말 어, 돈과 권력이 우리의 삶을 옥죄는 이 현실의 무게를 어떻게 이기고 계십니까? 어쩌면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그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에 정말 전적으로 우리 자신을 맡기는 것만이 어쩌면 이 현실의 무게를 이기는 유일한 방법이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하루 어, 정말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어떠한 일이 있을지라도 정말 주님의 말씀에 어, 여러분의 어, 마음을 두시기를, 그리고 단순히 어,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에 둘 뿐만 아니라 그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살아내시기를 어, 기도합니다. 그리고 어, 정말 찬양이 여러분들의 입술에, 여러분들의 마음에 가득 넘치기를 어, 어, 기도합니다. 그리고 어, 시, 비록 시편 백십구 편은 이제 끝났지만, 백칠십육 절로 끝났지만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정말 어, 백칠십칠 절, 백칠십팔 절이 정말 써내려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때로는 그래서 힘들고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만 또 그 찬양으로 여러분들의 그 시편의 번외편이 어, 잘 쓰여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또 단순히 선하신 것만이 아니라 정말 능력과 힘이 넘치시는 목자 되신 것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정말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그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그 기쁨과 즐거움을 두시기를, 또 그 말씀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또 말씀 때문에 우리 입술에 찬양이 넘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정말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정말 당당하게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깨달음의 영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것들이, 그 말씀들이 우리 안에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어려움과 모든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